팀장님, 25년식 있어요?
네. 아니, 없어요.
있었는데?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있었는데?
<laughs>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비야, 안녕하십니까. 진짜 없어요, 이제. 25년식은 이제 머릿속에 비웁시다. 아직 연도는 25년도지만 수입차는 연식 변경이 빠르게 10월, 11월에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제 진짜 없어요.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머릿속에서는 지우고 이제 26년식으로 적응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BMW 이달 11월, 벌써 11월이네요. 11월 11일이라면 빼빼로 데이인데 제가 11월 11일에 출고하시는 고객분들한테는 빼빼로, 아몬드 빼빼로, 누드 빼빼로 넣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26년식 전량 변경됐고, 그리고 또 하나 설명드릴 게 있어요. X3 20 프로 모델이 이제 단종됩니다. 이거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저한테도 꽤 계시거든요. 근데 X3 30 프로 모델로 재탄생합니다. 일단은 외관은 다 똑같고, 내장도 대시보드 똑같고, 스포츠 시트 똑같고, 주얼리 박스 똑같고, 뭐 실내도 똑같고, 바뀐 게 뭐냐 하면은 이 나는 박력 있는 남자, 이 가슴에 심장이 바뀌었습니다. 예, 일단 봐볼게요. 출력이 258마력으로 바뀌었고, 토크가 40.8 토크. 530이랑 세팅값 똑같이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답답했던 출력, 마력 이런 걸 좀 올려놔가지고 30을 기다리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뭐 트림이 나온 것 같아요. 가격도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7,930만원에서 8,390, 400만원 인상되었고, 그리고 바뀐 점이 안에서는 어댑티브 서스펜션. 서스펜션 이거 좋거든요. 감쇄력을 능동적으로 딱딱딱 맞게 조절해가지고 이거 좋아요. 서스펜션 이거 승차감 되게 좋고, 그리고 Travel and Comfort가 추가됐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1열 시트에 보면은 옷걸이 꽂고 뭐 꽂을 수 있는 이렇게 여다지가 좀 있거든요. 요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6년식 뭐가 바뀌었는지, 옵션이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바뀐 거는 5 시리즈랑 7 시리즈밖에 없어요. 현재는. 저 브레이크 뭐 캘리퍼 바뀌었고, 뭐 브레이크 뒤축 캘리퍼 M 로고 삭제됐다는 이것도 있더라고요. 이제 체크해 보니까. 근데 사이드에 M, 월 M 배지가 삭제됐어요. 이거 좀 아쉽네. 이거는 제가 알리나 쿠팡에서 지금 직수를 좀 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달아드리려고 김철 팀장이 또 좀 직수를 해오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리시면은 제가 잘 준비해가지고 문제 없게끔 다 처리해 놓겠습니다. 저 믿고 출고해주신 분들한테는 월 M 배지를 하나씩 달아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 이거 소리 키워줘, 노래 바꿔줘, 제스처 컨트롤이라고. 이게 삭제되면 저는 좀 잘 안 썼어요. 제가 지금 뭐 5대 정도 바꾸고 타고 있는데 잘 안 썼어요. 예. 근데 이러면서 가격을 빼진 않고 높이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환율도 미친 듯이 폭등하고 뭐 원자재도 상승하고 이런 시장이잖아요. 경제 상황이 좀 어렵고. 근데 이렇게 가격을 안 올리고 차라리 이런 조그만 걸 빼면서 뭐 고객분들의 지갑을 아끼는 거면 저는 조금 합리하다 봅니다. 합리하다 봐요. 합당하다 보고. 어쩔 수 없는 지금 구조니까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다면 괜찮을 것 같다 이겁니다. 뭐 예. <laughs> 자, 그리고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드디어 이제 화요일날 온라인 세일즈가 런칭.
저는 원래 이렇게 온라인 세일즈 11월 11일을 잊지 않으려고 이렇게 핸드폰에서 알람을 맞춰놨습니다. 오전 11시 11분만 되면은 제 핸드폰에서는 알람이 울립니다. <laughs> 온라인 세일즈가 나오고, 예, 나왔습니다. 자, 뭐가 나오는지 이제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와, 이게 드디어 나오네요. 5 시리즈 M 스포츠 프로 패키지 에디션이 이게 근 8개월 만인가 9개월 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 대수 900대, 정규 모델 대비 250만원 비싸고, 자, 주요 옵션은 브레이크 바뀌고 라이트 좀 어두워지게 바뀌고 프로 패키지로 들어가고, 530i는 휠 바뀌고, 야, 이거 휠 단종된 휠인데 530i 좋고, 캘리퍼 레드 캘리퍼 들어가고, M High Gloss Shadow Line Extended는 저 앞뒤 라이트 조금 까맣게 들어가는 거고, Adaptive LED에 shadow line 추가됐고, 예. 일단은 저는 530i를 사는 게 좀 좋지 않나. 이 Bang & Olufsen 서라운드 시스템이 진짜 귀를 이렇게 똥똥똥 따다다다당 땅땅 때려주는 느낌이 좋기 때문에, 자, 520i는 가격이 7,680만원, 530i는 9,190만원, 한 200만원 정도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가격은 200만원 올랐는데 정규 모델 대비 할인이 200만원 정도 <laughs> 빠집니다. 그래도 열심히 잘 한번 제가 할인 잘 챙겨 드려 보겠습니다. 그치만 할인은 조금 기대하시면 어렵다. 그리고 다른 모델들도 나오는데 7 시리즈 투톤, 와, 1000만원 비싸고, M850i Dark Emerald Edition, 와, X7 M60 스포츠 프로 Gunmetal Edition, 야, X7 40D, 40D 스포츠 스페셜, 이거는 할만하다. 블랙 사파이어, 이건 40D는 지금 없어서 못 구하는 거거든요. 40D 이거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야, 뚜아링 와건, 남자들만 아는 차 뚜아링이 스페셜 에디션이 출시됩니다. 일단 M5 뚜아링 First Edition, 드디어 한국에 출시되네. 드디어 이 뚜아레, 와, 휠바 미쳤다. 이거 뭐 번개의 호흡처럼 찌직, 와, 아, 이쁘다. M3 뚜아랭, 제 다음 차로 생각하고 있는 뚜아랭. 가보죠. 저랑 가보시죠. 둘 다 Frozen 컬러고, Frozen이라면 이제 김철 팀장 차 맞죠? 무광 컬러라는 겁니다. 이거 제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가 생겼나 11월 달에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 시리즈 넥스트 드라이브라는 금융상품이 생겼고, 그러니까 BMW 현황 모델 3 시리즈 구매 후 향후 출시된 노이어 클라세, BMW iX3를 포함한 전 모델까지 특별한 재구매 혜택을 경험하라고 BMW 파이낸셜에서, BMW 코리아에서 우리 사회초년생과 다음 차를 넘어가기 위한 도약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차량 구매 혜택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무조건 3 시리즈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제가 늘 3 시리즈 팔 때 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BMW에서 가장 먼저 경험해보고 가야 될 차다. 왜냐하면 fun driving의 시초, 무게 배분의 5대5, 뭐 스포츠 세단의 정석 같은 느낌이니까 일단 3 시리즈 구매해야 되고, 무조건 운용리스 상품으로 구매해야 됩니다. 운용리스. 첫 번째 차량 구매 시 혜택은 최대 50만원 3개월간 월 리스로 지원하고, 그리고 30개월 이후 구매한 차량을 자유롭게 반납, 인수, 승계 옵션을 선택하면서 이 차량을 반납하면서 두 번째 차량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차량 재구매 시 미래의 재구매 보장을 혜택 드린다. 대상 모델은 BMW 전 모델 싹 노이어 클라스를 바뀐 싹! 전체 모델이 가능하고 대상 상품은 무조건 BM 파이낸스를 써야 돼. 이때는 3 시리즈는 운용 리스지만 이때 두 번째 차량에서는 어떤 상품 쓰시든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해당 시점에 신차 프로모션 혜택 지원 빵빵하게 들어갈 거고, 자, 그리고 첫 번째 구매한 차량 중도 반납 시 중도 해지 손해배상금을 면제. 리스가 정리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끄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게 면제. 그리고 최소 300만 원부터 최대 500만 원까지 월 리스료 추가 보장, 지원 보장. 근데 이게 리스료라고만 해놨지만 아까 자유로운 그 상품 가능하다 했잖아요. 할부 뭐 그런 거니까 할부여도 월납 지원금이 다 들어간다. 자, 3 시리즈는 최대 150만 원 지원이냐. 두 번째 차량 5 시리즈 하시면 지금 기준에서 350만 원 월 리스료 지원. 그리고 또 지원. 그러니까 기존 걸로 한번 따져볼게요. 기존 상품에서 두 번 차량 넘어갔으면 그냥 3 시리즈를 넥스트 드라이브가 아니라 운용 리스 그냥 기본 상품으로 했으면 반납 시 중도해지 손해배상금이 물고, 5 시리즈는 뭐 350만 원, 50만 원 7개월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혜택이 450만 원밖에 안 돼요. 근데 이제 넥스트 드라이브를 했을 경우 자, 중도해지 손해배상금이 면제됩니다. 약 520만 원. 그리고 두 번째 차량 구매 시 혜택이 뭐야 이거 50만 원씩 12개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리즈마다 달라요. 어떤 분들이 써야 되냐면 그러니까 내가 BMW 3 시리즈를 한 3년 정도만 탈 거다, 이런 분들이 딱 구매하시고 다음 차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개소세이나 6개월 연장된 게 이제 11월 달입니다. 11월 30일까지만 들어가고, 일단 개소세도 개소세지만 뭐가 있죠? 한독 Lifetime Care Program, 평생 엔진 오일도 이것도 12월 31일까지입니다. 이번 연도 구매하실 이유가 뭐 벌써 이렇게 나옵니다. 예, 개소세와 한독 평생 엔진 오일. 그러니까 평생 엔진 오일 서비스는 오일, 필터, 공인비 전량 다 지원되고 2025년도 구매 고객분까지만 됩니다. 기준 조건은 신차 한독 구매 명의 변경 들어가면 안 되고 BSI 5년 기준 한독에서만 AS 처리했을 경우, 그러니까 소모품 교환 같은 거를 무조건 한독에서만 해야 됩니다. 전기차는 엔진 오일이 없으니까 브레이크액을 평생 지원하고. 자, 로얄티 고객 프로모션입니다. 첫 구매 딜러사 무관, 구매 이력만 있다면 어느 딜러사든 무관하게 재구매 할인은 들어갑니다. 재구매 할인은 신차 연식 상관없이 구매 이력만 있으면 1.5%로 들어가고, MOU 할인, 그러니까 대기업, 중견기업, 저 대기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BMW랑 협약이 다 돼 있습니다. A그룹 1.5%, B그룹 1% 이러면서 첫 구매이신 분들도 뭐 MOU 빵빵한 기업 다니시면은 할인이 똑같이 들어간다. 근데 중요한 거는 기아차, 현대차 <laughs> 재직하시는 분들은 MOU가 안 돼 있다. <laughs> 예. 자, 그리고 다자녀 취득세 프로모션입니다. 두 자녀부터 이제 다자녀 혜택 가능한데, 그러니까 두 자녀이신 분들은 기억하세요. 70만 원 감면, 7인승 사시면 취득세 50% 감면. 그러니까 두 자녀다 그럼 취득세 70, 뭐 X5 7인승 구매하시면 취득세 50% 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X7도. 자, 밴티지 코인 11월 프로모션입니다. 2025년 11월은 액티브, 이거 제가 올리라 했잖아요. 액티브 톨 5만 원이 뭡니까? 5만 원.
1, 2 시리즈 15만원, 3, 4 시리즈 20만원, 5, 6 시리즈 25만원, 7, 8 시리즈 같은 경우 30만 코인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iX2는 20만 코인인데 iX2는 차가 안 들어옵니다. 그리고 밴티지 프로페셔널 대상 고객이라고 뭐 의사, 치과, 한의사, 수의사, 약사, 변호사, 변리사, 회계사, 세무사, 관세사, 감정사, 건축사 뒤에 사자 직업이 들어가신 분들은 밴티지 코인에서 20만 코인을 또 추가 제공합니다. 검사가 없네. 검사가 사실상 지금 대한민국에서 삼권 분립으로 검사도 일단 검사분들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일단 전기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프로모션입니다. BMW 전기차 프로모션 iX1, i4 전 모델 구매 고객에게 50만원 충전 카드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iX1, iX4는 50만원 무료 충전 카드, iX2, iX3는 1년 무제한 충전 카드, i5, iX, i7 구매 고객분들에게 1년 무제한 충전 카드 또는 월박스. 자, 그리고 플러그인 구매하신 분들은 그냥 25만원 제공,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조이스케어는 7일 구매하셨던 분들한테 7을 추천하면은 밴티지 코인이 30만 코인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금융상품을 설명드릴 건데 BMW 할부에는 스마트 할부라는 게 있어요. 스마트 할부란 뭐냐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차량가가 100이라고 생각하면은 잔존 가치를 잡게 됩니다. 잔존 가치라는 중고차 보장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할부 기간 동안 원금 상환이 유예되기 때문에 월 할부금이 줄어듭니다. 중고차 가격 보장했잖아요. 만기 시 요금 보장한다 했잖아요. 그러면서 중고차 가격도 보장. 다양한 만기 선택지. 요거는 그냥 남았으니까 어떻게 할 거예요? 뭐 재구매 할인 할 수 있고 트레이드인 할 수 있고 중고차 팔할 수도 있고 뭐 이러면서 뭐 다양한 만기 선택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할부 들어가면은 3 시리즈나 5 시리즈나 뭐 이런 X5, 6, 7은 이자 지원금이라는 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자 지원금은 고객님 받으시는 총 프로모션에서 이자 지원금 방식으로 이자 감면을 선반영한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고객님 차량의 총 할인이 700을 받으셨다면 금융상품명에 기재된 이자 지원금이 150이다. 그럼 견적서에는 550만 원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150만 원은 고객님 차량 가격을 깎은 게 아니라 이자를 먼저 깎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3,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할부를 쓰시면 이자가 저렴한 이유 중 하나가 그 이유고요. 그리고 그냥 일반 할부를 썼더라도 이자 지원금을 깎았으니까 무이자 할부 상품 같은 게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스마트 할부를 쓰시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BMW 풀케어 프로그램입니다. 뭐 스크래치, 문콕, dent, 전면유리 키, 휠 타이어 이런 거를 1년에 3회 보장하고, 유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근데 휠 타이어 보상은 1년에 12,000km 하시면은 종료됩니다. 왜냐하면 타이어도 소모품이다 보니까 이거를 계속 보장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12,000km 도래하면 종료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유리 키, 휠 타이어는 BMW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교체 수리 적용되지만 나머지 품목은 보험사 제휴 복원업체에서 복원 수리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제 사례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주차 중 접촉사고, 주차 중 접촉사고로 인한 범퍼 수리 비용, 이거를 미수선으로 현금 처리받고 풀 케어를 통해 외형 복원을 진행하신 고객분이 있고, 키 분실 시 new key, 이건 제가 실제로 키를 한번 잃어버려가지고 풀 케어 영상 담은 적이 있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타이어 보상, 그러니까 12,000km 도래하기 전에 빠르게 교체하세요. 접수하세요. 그분은 이제 우리 X5 502 출고 당일 고객 아파트 지하 주차장 들어가던 중 연석이 파손돼가지고 휠 120만원치, 타이어 70만원치를 보상받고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받으시면 총 500만원의 기회비용이 들어가는 거니까 풀 케어 서비스도 스마트 할부도 요긴하게 잘 쓰시면 절대 부담 갖고 뭐 안 좋은 상품이 아니다. 저도 쓰고 있습니다. 11월 금융 들어가시죠. 자, 그리고 설명드릴 게 있는 게, 저희는 우리 BMW 브랜드는 할인이나 금융정책 같은 게 계약 기준으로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계약 기준이 아니라 출고당월 배정 시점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계약 기준에서 견적을 살펴보고 하셔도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무조건 출고 당월의 정확한 견적서로 고객님 재무 상황에 맞게끔 세팅하시고 검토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BMW 1, 2 시리즈 그리고 BMW 액티브 투어러 모델입니다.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 렌트 사용 시 월납입금 20만원씩 4개월 제공되고 풀 체인지된 1, 2 시리즈 구매 시 WPP Warranty Plus 프리미엄 보증 연장을 무상 제공한다. 액티브 투어러는 아쉽게 없고, 1, 2 시리즈 사실 분들은 벌써 11월, 11월 2개월밖에 안 남았거든요. 빠르게 구매하셔가지고 WPP 우리 400만원치, 300만원치 되는 보장 상품도 빨리 들고 가세요. 자, 그리고 3 시리즈입니다. 3 시리즈는 할부금융 표준형 일반 할부 쓰시면 이자지원금 65만원 빠지고 선납금에 따라 금리 상이, 무이자는 불가하나 최대 선납금 진행 시 금리 약 2%대입니다. 3 시리즈는 스마트 할부는 이자지원금 100만원 빠지고 월납입금 지원이 5개월 25만원 들어갑니다. 그리고 풀 케어 서비스가 1년 들어가고, 무이자 할부는 불가하나 최대 선납금 진행 시 금리는 약 2%대 떨어지고, 스마트 운용리스 렌트 사용하시면 이자지원금 150만원 빠지고 월납입금 지원이 3개월 50만원. 자, 그리고 best selling car 5 시리즈 들어가 있습니다. 5 시리즈는 할부금융 표준형 일반 할부는 이자지원금 150만원 빠지고 선납금에 따라 금리가 상이합니다. 520i 같은 경우 36개월 기준 약 선납금 4,500만원 넣으시면 무이자 할부 가능. 530i 같은 경우 36개월 기준 약 5,700만원 넣으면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 스마트 할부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할부는 이자 지원금 150만원 빠지고 선납금에 따라 금리 상이하면 최대 선납금 진행 시 약 금리가 1%에서 2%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풀 케어 서비스 1년 들어가고, BMW 5 시리즈 스마트업 운용리스 and 렌트 쓰시면 이자 지원금 150만원 빠지고 월납입금 지원이 7개월씩 50만원 들어갑니다. 풀 케어 서비스 1년 들어가고, 자, 그리고 5 시리즈에 i5랑 530e 시리즈가 있죠. 자, 들어가겠습니다. 할부 금융형 일반 할부는 이자 지원금 똑같이 150만원 빠지고 선납금에 따라 금리가 상이합니다. 5302 후륜 기준 36개월 기준 약 3,500만원 선납금 경우 무이자 할부 가능. i5 후륜 36개월 기준 약 3,250만원 선납금 경우 무이자 할부 가능. i5 4륜은 36개월 기준 약 4,200만원 선납 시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 할부 같은 경우 이자 지원금 150만원 빠지고 무이자는 불가하나 최대 선납금 진행 시 금리 약 1%대, 그리고 풀 케어 서비스 1년 들어가고, 스마트업 운용리스 렌트 사용 시 150만원 이자 지원 빠지고 월납입금 지원이 얘는 7개월 60만원 지원입니다.
풀 케어 서비스 1년 들어가고. 자, BMW 7 시리즈입니다. 우리 회장님들이 사랑하고 대표님들이 좋아하는 최고급 세단, 프리미엄 할부금융 표준형. 자, 얘는 프리미엄부터 할부일 때도 이름부터가 프리미엄입니다. 프리미엄. 자, 선납금에 따라 금리 상향하고 무이자 할부 가능하고, 740i 36개월 기준 9,400만원 선납금 경우 무이자, 740i 리미티드 기준 36개월 기준 7,800만원 넣으시면 무이자, 740 디젤 같은 경우 36개월 기준 약 7천만원 넣으시면 무이자. 자, 그리고 얘는 또 프리미엄 스마트 할부 금융 36개월 기준 최대 선납금의 경우 금리 약 2%대, 풀 케어 1년 이렇게 들어가고, 스마트업 운용리스 렌트 사용 시, 자, 월납입금 지원이 8개월에 100만원 지원됩니다. 법인일 경우 첫 구매 고객분이셔도 2개월 추가돼서 법인은 10개월에 100만원 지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제 팔기통 850i 프리미엄 저금리 할부금융 36개월 기준 약 7,450만원 선납금 진행 시 무이자 할부 가능하고 월납입금 약 150만원대 떨어집니다. 프리미엄 저금리 스마트 할부금융 36개월 기준 최대 선납금 경우 진행 금리 약 2%대 풀 케어 1년, 스마트 운용리스 앤 렌트 월납입금 지원 6개월 100만원 지원, 풀 케어 1년 이렇게 들어가고, 자, 전기차 모델입니다. 전기차는 i4, iX1, iX2, iX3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스마트 운용리스 렌트 사용 시 월납입금 지원이 5개월에 40만원, 그리고 SF 전상품 사용 시 보증 연장 1년 들어가면 스마트 할부 사용 시 풀 케어 서비스 1년 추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iX 모델입니다. iX BMW 전기차의 최고급 클라 플랫폼이 아니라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해서 긴 주행거리가 가능한 iX 모델. iX 모델도 프리미엄이 붙으면 프리미엄 저금리 할부금융 iX45 모델 같은 경우 36개월 기준 약 6,800만원 넣으시면 무이자 가능, 월납입금 130만원대. iX60은 36개월 기준 약 9,900만원 넣으실 경우 무이자 할부 가능, 월납입금은 약 130만원대. 프리미엄 저금리 스마트 할부금융입니다. 36개월 기준 최대 선납금 진행 시 금리 약 3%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BMW X3는 뭐 없습니다. 스마트 할부 쓰신 풀 케어 1년. 예. X4도 뭐 없어졌습니다. 너무 잘 팔리니까. 아휴. 자, 그리고 X5, 6, 7, BMW SUV, SAV라고 불리는 BMW의 최고급 자랑. 그러니까 BMW 1억 원대 넘는 SUV 수입차 중에서는 정상을 달리고 있는 놈들입니다. 자, 스마트업 운용리스 렌트 사용 시 월납입금 지원 5개월 100만원 지원되면 풀 케어 1년. 그리고 많은 분들이 X5, 6, 7을 할부할 경우 대부분 스마트 할부를 쓰시는데 월납입금 지원이 5개월 80만원 지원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풀 케어 1년 들어가고, XM입니다. XM은 뭐 빨리 읽을게요. 프리미엄 할부 금융 스마트 할부 선납금에 따라 금리상의 최대 선납금 시 무이자, 일반 할부는 8개월 100만원 지원, 법인 2개월, 주유 상품권은 50만원씩 4개월. XM은 지금 워낙 안 팔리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돼버리겠습니다. 이제 덮고 저는 11월 이제 전장으로 이제 향해야 될 거예요. 진짜 힘듭니다. 26년식이 변경되면서 할인이 많이 줄었어요. 할인이 많이 줄기도 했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할인보다는 그냥 입 발린 말 좀 하자면은 프리미엄의 브랜드, BMW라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선택해야 될 때가 왔다고 봅니다. 사실 잘 팔리니까 배짱 장사하는 것 같기도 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잘 팔리고 있고 수입차 시장에서도 1위를 달성하고 계속 잘 팔리고 있고 너무 망가진 할인가도 잡아야 되는 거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다 봐요. 제 차 340 뽑을 때도 할인을 좀 그렇게 크게 받질 않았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11월 우리 고객님들을 잘 구매하셨다는 얘기 들을 정도로 잘 준비해봐야죠, 다시. 그러면 저는 이제 12월 프로모션 영상으로 뵙고 다음 출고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딸랑딸랑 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차를 판매하러 떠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